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해제할 때 주의하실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제와 관련한, 관련한 통지는 문자나 카톡, 전화 말고 내용증명으로 보내셔야 하는 것은 잘 아시죠? 엄밀히 말하면 해제 통지를 내용증명으로 해야 한다는 법은 없고요. 어, 문자나 카톡, 전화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소송으로 문제되면 내가 해제 통지를 언제 했는지 어, 정확히 입증을 해야 해서 내용증명으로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계약서에 해제 통지는 서면으로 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반드시 내용증명 같은 서면으로 보내셔야 하고요. 그 다음으로 주의하실 것은 내용증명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민법에는 오백사십사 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당사자 일방이 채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이행을 최고하고 그래도 이행하지 않으면 해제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는데, 즉 해제 통보를 보내려면 그 전에 먼저 이행을 최고해야 한다는 것이죠. 계약서에도 보통 비슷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최고란 이행할 것을 요구한다, 뭐 이행할 것을 청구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계약을 불이행하면 우리는 먼저 이 내용 증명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 내에 계약을 이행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 증명을 한번 보내고, 상대방이 그 이 주 내에 계약을 이행하지 않으면 두 번째 내용 증명으로 계약을 해제합니다 라고 보내야 하는 것이죠. 어, 제가 방금 이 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법에는 최고기간을 이 주로 명시하고 있지는 않고요. 상당한 기간이라고만 되어 있, 있는데 어, 그 상당한 기간을 보통 이 주 전후로 해석하기 때문에 이 주의 시간을 주면 특별한 문제는 없겠고, 혹시 계약서에 어, 십 일 또는 십오 일과 같이 특정 기간을 정해 놓았으면 계약서 내용을 따르셔야 합니다. 혹시 계약서에 최고가 필요 없이 즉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고 되어 있으면 내용 증명을 두 번 보낼 필요 없이 계약을 해제합니다 라는 내용 증명을 한 번만 보내면 되고요. 계약서에 두 번 최고한 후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고 되어 있으면 최고하는 내용 증명을 두 번 보내고 세 번째 내용 증명에 계약을 해제합니다 라고 보내셔야 합니다. 우리 법은 그 조항에 따라서 어느 조항은 법과 당사자 간 계약이 서로 다르면 법이 우선하는 경우도 있고 어느 조항은 당사자 간 계약이 우선하는 경우도 있는데 계약 해제와 관련된 조항은 당사자 간 계약이 우선합니다.
아, 또 계약을 해제할 때 주의하실 것은 이행 제공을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아, 이행 제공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계약을 해제하려면 내 계약상의 의무도 이행을 할 준비를 해놓고 해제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 잔금 지급일 때 매수인은 잔금을 지급해야 하지만 그와 동시에 매도인도 소유권을 이전해줘야 하는 관계잖아요. 이런 관계를 동시이행 관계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A가 매도인이고 B가 매수인이라고 하면 잔금 지급일이 되었는데 B가 잔금을 지급하지 않아서 A가 계약을 해제하려면 A가 내용증명을 두 번 보내는 것만으로는 계약해제 효력이 없고 A가 자신의 의무인 소유권 이전 등기 준비를 해놓고 내용증명을 두 번 보내야 계약해제의 효력이 인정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아까 잔금 지급일 때 어, B가 잔금을 지급하지 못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A도 그 부동산을 이미 다른 사람에게 팔아서 B에게 소유권 이전을 못 해주는 상황이었다면 어, 둘 다 계약 이행을 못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인데, A가 그것을 숨기고 계약 해제를 한 다음 계약금을 몰취하는 것을 인정해주면 법적으로 불합리하다는 것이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동시 이행 관계일 때는 내 의무도 이행할 준비를 하면서 내용 증명을 두 번 보내야 계약 해제의 효력이 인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도인이 매수인을 상대로 계약 해제를 하려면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놓았다는 증빙을 하고 내용 증명을 보내야 하고요. 매수인이 매도인을 상대로 계약 해제를 하려면 잔금이 준비되었다라는 증빙을 하고 내용 증명을 보내셔야 합니다. 어, 매도인이 준비해야 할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라는 것은 등기권리증, 위임장, 매도용 인감증명서, 주민등록 초본을 말하죠. 그런 서류들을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무사 사무실에 맡겨놓고 확인서를 받아서 내용증명에 첨부해야 안전한 것입니다. 어, 반대로 매수인은 잔금에 해당하는 수표나 현금을 준비해 놓고 수표 사진이나 잔고 증명서를 내용증명에 첨부해야 안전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계약 해제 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은 댓글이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